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향설초 분갈이 했죠. 다 털어내고 했지 않습니까? 항아리 화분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이렇게 너무 적응도 잘하고 하얀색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이것 좀 보세요. 적응도 너무너무 잘하죠. 오늘은 분갈이한 아이들하고 구독자님 보여주세요 하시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어, 또 보여달라고 하는데 제가 또 늦어서 죄송합니다. 바쁘다 보니 영상을 또 다른 영상을 하다 보니 그때그때 보여드리지 못해서 한참에 또 궁금하신 거 어, 체크해 놨다가 한참에 해서 또 어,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향설초가 너무너무 적응도 잘하고 예쁘지? 이렇게 어, 장미철쭉도 참 꽃이 오래가네요. 다른 아이들은 거의 졌는데 요 장미철쭉만 이렇게 예쁩니다. 아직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장미철쭉입니다. 어, 이거는 무지개 흑구사. 얼마나 꽃을 많이 핍니까? 너무너무 꽃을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단하죠? 이것도 항아리 화분 아닙니까? 같은 항아리 화분인데 요거는 조금 크고 저 옆에 거는 조금 작습니다. 이건 높이가 조금 크고 길이도 조금 깊고 이렇습니다. 항아리 화분하고 참 잘 어울리죠. 후쿠샤 꽃도 엄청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뒤에가 붉은색이라서 그렇지 좀 음, 밝은색 같으면 더 많이 어, 예쁘게 보일 것 같은데, 그지? 얼마나 싱싱하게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는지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 이것도 분갈이한 아이들이 이렇게 후유증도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석경이 어, 화원에 없어요 하셔서 저도 제가 산 게 아니고 친구가 사줘서 여기다 했는데 심었는데 이 항아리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이제는 꽃이 다 집니다. 어, 이렇게 어, 한 번씩 나온답니다. 그리고 다시 꽃대 올립니다. 여기 이렇게 보세요. 다시 이렇게 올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판매하는 곳이 없어요 하셔서 제가 설명드리는데 한 번씩 나온다고 합니다. 음, 요렇게 꽃향기 야생화에 한번 문의해 보세요. 이렇게 이게 꽃대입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꽃대가. 꽃향기 야생화에 문의해 보세요. 요거는 이것 좀 보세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구독자님께서 이거 하고 요거 두 개를 보내주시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이제 이게 피기 시작합니다. 핑크입니다. 핑크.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조롱조롱조롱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전부 기러기 떼처럼 해서 날아갑니다. 얼마나 예쁩니까? 이렇게. 아이고, 정말 기특하죠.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노지 활동 너무너무 잘 되고, 이거는 물만 주면 겨울에도 키우기가 참 쉬운 아이입니다. 번식도 잘 됩니다. 이게 두 배 번식 됐어요. 작년에 어, 보내준 아이인데 이게 두 배 번식이 안 됐습니까? 요것도 마찬가지고, 음, 번식이 너무 잘 됩니다. 거름을 줘야 돼요. 물을 줘야 되고, 물을 굶기면 안 되고 겨울에도 물을 줘야 됩니다. 한 십 일에 한 번씩 저는 물을 줬습니다. 그리고 봄에 삼월 달에 거름을 줘야 됩니다. 거름을 줘야지 이 아이들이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어, 그렇습니다. 설화가 우리는 꽃이 안 핍니다 하시는데 저희도 안에 있어 갖고 꽃이 많이 안 피었어요. 그랬는데 어, 밖에다가 이렇게 내놓고 나니까 꽃이 피거든요. 어, 무조건 공기가 통하는 곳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두고, 어, 이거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잎이 크기 때문에 물을 한번 주면은 한 십오 일 정도 물 안 줘도 됩니다. 저는 또 항아리가 크고, 음, 이렇게 크기 때문에 물을 많이 안 줘도 됩니다. 음, 또 이것도 병충해 굉장히 강인합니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이제 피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또 피고 지고 나면 다시 피기 시작합니다. 예, 이렇습니다. 여기에 분갈이한, 어, 복바이치가, 분갈이한 복바이치 잘 되고 있죠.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우물정 화분에 이렇게 큰 화분에 세 포트를 합식을 했는데 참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기특합니다. 또 음, 인동초 보여주세요 하시는데요. 인동초, 이거는 삼색 인동초입니다. 우리 삼색 인동초가 이렇게 이 정도인데 이렇습니다. 꽃이 이 정도 올랐습니다. 여러분, 밑에는 제가 늘상 또 설명을 드리고 말씀드리지만은 작게 해볼게요. 이렇게 밑에는 줄기를 이렇게 올려서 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얼마나 새파랗습니까? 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삼월 달에 다 야생화들한테 거름을 줍니다. 제 영상 보면 늘 삼월에 거름을, 거름 주세요. 제가 그렇게 설명드렸는데, 자, 요렇게 풍성해지고 키가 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건 이렇게 키가 너무 커 올라가죠. 이건 키가 너무 커 올라가는 이런 아이들은 요쯤에서 요렇게 가지치기 해주세요. 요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양쪽에서 나옵니다. 양쪽에서. 양쪽에서 나와서 꽃을 핍니다. 근데 여기는 꽃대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정도 올려서 이거는 꽃 보고 나서 어 이제 잘라주면 되고, 아까 거는 키가 너무 커서 어 잘라줬고, 이거는, 이거는 볼게요. 이거는, 음, 이거는 꽃대가 안 보입니다. 안에 있긴 한데 아직까지 꽃이, 이거는 이만큼 꽃대가 있긴 해요. 그래도 저는 요거는 여기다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손으로 잘라줘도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면서 위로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복잡하니까 저는 이렇게 풍성하게 옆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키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거는 가지치기 해주세요. 어, 이렇게 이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삽목한 인동초가 이 꽃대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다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큽니다. 이거는 어, 이 꽃은 토종 인동초입니다. 토종 인동초가 이제 옆으로 나가면서 꽃을 핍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줄기가 나가면서 꽃을 피기 때문에 조금 줄기를 어, 이렇게 뻗어 나가게끔 둬야 됩니다. 그래야 꽃을 많이 피우거든요. 조금 더 뻗어 나갈 때 이제 꽃을 봐가면서 잘라줘야 됩니다. 요거는 어, 요것도 외목대로 이제 올라간 토종 인동초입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토종 인동초 여기 있는 건 이거는 좀 오래됐잖아요. 이건 좀 오래돼 놓으니까 세월이 이제 묵어 놓으니까 이게 많이 뻗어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꽃을 이제 보고 줄기 잘라주면 됩니다. 이대로. 저 가지치기 그때 해주세요 했을 때 가지치기 하신 분들은 자, 이런 모양이 될 거고, 가지치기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많이 뻗어나갈 거예요. 이렇게 그때 손 볼 때, 제가 손 볼 때 어, 이렇게 봤으면은 현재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요거는 분재로, 완전 분재로 이렇게 항아리 화분에다가 요렇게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예쁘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번에 요렇게 외목대로 토끼 화분이죠. 토끼 화분에다가 요렇게 해서 처음에 할 때는 어설펐죠. 어설펐지만은 다 이렇게 자리를 잡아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것도 삼색 인동초, 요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렇게 외목대로 쫙 올라가면서 요렇게 키우고 있는데, 요 이제 이렇게 줄기가 나가죠. 줄기 나가는 거 여기 잘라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직 꽃대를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제 옆에 여기서, 여기서 나갑니다. 나가면서 꽃을 피워줍니다. 길게 나가는 거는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인동초 이렇습니다. 분갈이한 글로브 마스터 정말 이쁩니다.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렇게 완전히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향기가 너무너무 좋고 온 집에 향기가 가득합니다. 만 이천 원짜리 이 아이죠. 요것도 분갈이 한 거 요렇게 이제 조금 정신을 차리고 꽃을 올립니다. 이건 작년 아이라서 아직 꽃대가 없고, 요것도 다시 꽃대 올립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쁘죠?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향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좋아합니다. 후쿠시아 이것도 너무 예쁜 짓을 합니다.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이렇게 예쁘죠? 아유, 사랑스럽습니다. 사랑스럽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꽃도 너무 많이 피워주죠. 얼마나 꽃, 요 치마가 예쁜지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분갈이한 다이시아 좀 보세요. 너무너무 풍성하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얼마나 적응도 잘하고 이렇게 풍성하게 피워주는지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화분하고도 너무 예쁘고 친구가 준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리도 있어요. 이렇게 다리가 있어갖고 이렇게 어, 통풍되게 돼 있는데 너무 잘 어울리죠. 이렇게 다이시아가 분홍색하고 빨간색하고 이렇게 예쁩니다. 한 포트 사천 원, 세 개 만 원. 음, 근데 꽃이 보면 때가 있어요. 때를 지나버리면 구입할 수가 없어요. 늘 때를 잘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정말 이쁜 유럽 어, 봄맞이입니다. 우리나라 국산 봄맞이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좀 다릅니다. 그거는 꽃이 오래 안 가요. 오래 안 가고 벌써 우리는 시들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끝도 없이 끝도 없이 꽃대 올리면서 이렇게 피워줍니다. 어, 이런 거 키우세요. 우리나라 토종 봄맞이는 저는 어, 그냥 잠시 보는 거지 어, 이렇게 음, 오랫동안 피워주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권하고 싶어요. 이것도 가격이 너무 싸지 않습니까? 한 포트 사천 원, 세 개 만 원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도. 근데요, 또 레이시아 보여주세요 하셔서 레이시아가 좀 이 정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꽃이 얼마나 예쁘게 많이 피었는지. 잎은 약간 이렇게 이제 따줘야 돼요. 잎을. 이게 물을 자주 주면 안 돼요. 이거는 물을 자주 주면 안 됩니다. 물을 아껴줘야 돼요. 다육이 키우는 식으로 그렇게 키워야 됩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향기도 너무 좋아요. 꽃이 이런 게 이렇게 좀 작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이거는 살몬색인데 꽃이 조금 적어요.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하얀색. 정말 풍성하지? 예. 향기가 좋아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친구가 준 화분입니다. 우리 친구가 이렇게 화분 주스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잘 크고 있죠. 물 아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꽃을 예쁘게 보여줍니다. 아유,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어, 초연초 보여주세요 하셔서 지금 초연초가 어, 이게 음, 분홍색만 이렇게 한 송이가 피어 있고 다른 아이들은 꽃을 안 보여주고 싱싱하게 이렇게는 크고 있는데 자, 꽃을 이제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는 음, 빨간색, 요것도 빨간색, 요것도 이렇게 싱싱하고 파랗고 예쁘죠. 요거는 노란색, 노란색이 이제 많이 꽃대를 만들었네요. 노란색이고, 어, 이거는 어, 블루색, 요것도 블루색, 블루색은 아직 꽃을 한두 개씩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블루색 이렇게 음, 이거 다 작년에 드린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어, 작년 음, 가을에, 요거 작년 가을에, 요것도 작년 가을에, 어, 요거는 이제 올해, 어, 올 겨울에, 요것도 올 겨울에 이렇게 드렸죠. 근데 이렇게 어, 잘 크고 있습니다. 다 싱싱하게. 이게 완전히 자리가 잡히면 그때부터는 왕성하게 크고 니 죽으라 해도 안 죽습니다. 그때부터는. 지금 처음에 자리 잡고 어, 키우는 게 그 이제 조금 이제 정성이 들어가지, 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 정도 되면은, 음, 노란색처럼 이 정도 되면은 니 죽으라 해도 안 죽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도 자리가 완전 잡혔습니다. 이게 좀 힘들었어요. 이게 저 화분에, 작은 화분에 있는 거를 요게 저 여러 개다가 옮겨 심는 바람에 이게 조금 몸살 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다 잘 크고 있죠. 하나도 안 떠나가고 이렇게 잘 있습니다. 어, 우리, 음, 조인초들 흰색 겹 대머루 여전히 이쁩니다. 분갈이 이것도 흙 다 털어내고 분갈이 했는데 이렇게, 음, 얼마나 적응도 잘하는지 이러고 있습니다. 어, 노란색도 마찬가지고, 어, 이제 여기는 완전히 오후에는 햇빛이 한 네 시간 쨍쨍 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약간 고기를 숙이 있는 상태네요. <laughs> 이거는 여전히 이렇게 싱싱합니다. 이렇, 이렇죠. 이렇게 싱싱합니다. 매발톱이 완전히 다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우리 집 매발톱입니다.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죠? 와, 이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얼마나 이쁜지 많이 피었어요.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올해는 땅에 있는 거는 많이 안 피고 화분에 있는 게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작년에 땅에 있는 걸 많이 뽑아냈어요. 그래 놓으니까, 음, 땅에는 많이 없어요. 정말 사랑스럽네요. 색깔도 진짜 예쁘죠? 이 연한 색이 얼마나 예쁩니까? <laughs> 요거는 좀 약간, 어, 보라색이고 요렇게 보라색이 이렇게 아따 정말 많이 피었습니다. 요렇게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요 밑에 키가 좀 적습니다. 요렇게 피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어쩜 이렇게 매발톱이 이쁜지 이렇게 이쁩니다. 땅에서는 이렇게 많이 없습니다. 작년에 여기 뭐 한가득 있었는데 어, 뒤뜰에 뒤뜰에 이 정도. 야, 이거 진짜 예쁘네요. 이 정도 이렇게 피고 사랑스럽죠? 어, 뒤뜰에 올해는 많이 없습니다. 이 정도 있고요. 이 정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어, 이쪽으로 구독자님께서 어, 버바스쿰 보여주세요 하셔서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버바스쿰입니다. 이게 이렇게 노지 활동 너무너무 잘 되죠. 자, 이렇게 버바스쿰 이렇게 되고 있고, 자, 여기도 버바스쿰이 여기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씨가 번식이 많이 됩니다. 저기도 씨가 번식이 돼서 저기도 저렇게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버바스쿰 참 꽃이 오래갑니다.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는 버바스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 궁금하신 거 또 잘 크는 모습 분갈이한 아이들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